할렐루야! 오늘의 양식은 사도행전 1장 3절, 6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 받았습니까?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사 40일 동안 친히 사심을 나타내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제자들의 놀라고 황당했던 상처들이 엄청난 트라우마로 남아있을 법도 한데, 주님은 하늘나라의 일만 말씀하고 계시니 제자들의 마음에는 답답증이 생길 만도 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분부하시기를 성령으로 침례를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침례를 받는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엘리야 같은 선지자가 되기도 하고 모세나 사무엘 같은 지도자나 제사장이 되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령한 하나님의 사자가 된다는 의미로 매우 엄청나고 귀중한 사건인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모여서 주님께 여쭈어 본 것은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때가 이때인가 뿐이었습니다. 주님은 공생애 시작부터 마지막 승천 직전까지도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가르쳤지만 제자들의 관심은 오직 현실과 이 땅에서 승리하고 형통하기를 바라는 기대뿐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우리도 언제나 현실적 문제에 우리 신앙이 치우쳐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직접 내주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권능으로 직접 나타내셔서 참 제자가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받았다는 모양만 가지고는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성령님을 모실 뿐만 아니라 순종하고 더욱 순종하여 성령님이 보증하시는 능력 있는 참 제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언제나 현실과 죄짓는 육신을 쫓아갈 뿐입니다. 성령 충만케 하옵시고 순종과 충성으로 능력 있는 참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